응?
에나루딘 샤쿠라스, 그대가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하, 샤쿠라스도 없어졌고. 이걸 쓸까요? 시간세도 괜찮긴 하던데 생각보다 쓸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연구할 때나 한번 쓰고. 궤도 폭격. 잠깐만, 이것도 있네? 기본으로 쓰고 이렇게 돌릴 수도 있구나. 보급품을 제공하여 건설해야 하는 수정 탐수를 줄인다. 알았다, 얘야. 건설 시간. 오, 괜찮네. 어차피 별로 쓰는 게 없어서. 태양의 죽창력. 괜찮습니다.
네라짐은 우리 곁에서 용맹하게 싸웠습니다. 그들의 세계를 파괴하면서까지. 왜일까요?
저들의 고향은 언제나 아이어였다. 그들은 그 사실과 자신들을 구원했던 희생을 결코 잊지 않았다.
아둔님 말씀이시군요. 심판관 젠테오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둔은 자신을 암흑기사단이라고 칭한 반역자 무리를 박멸하는 데 실패했다. 우린 황혼의 별이 폭발하는 걸 목격했다. 그 반역의 순간 아둔은 이단자들과 자신을 운명으로 인도했다. 아이어에서 더러운 이단자들의 흔적을 정화했으나 그들에게 삶을 허락했다.
아니요. 아둔은 학살이 아니라 자비를 택했다. 계승자여, 그건 고귀한 행동이었다.
그랬나요? 전 직접 경험한 이들의 눈으로 역사를 봅니다, 아르타니스님.
그래서 바로 그대 앞에 놓인 건 보지 못하는 모양이고, 역사의 진실은 결과가 뿌리내리고 난 뒤 그것을 뒤돌아봤을 때만 이해할 수 있다.
계승자로서 전 항상 역사를 살아 숨쉬는 현재로 경험했습니다. 그 당시를 경험한 이들과 동일하게요. 그대의 관점을 고려해봐야 할지도 모르겠군요.
이쪽이랑 계속 이런 얘기가 오갈 것 같네요. 로아나랑은 짱댕이, 댕댕이가 있죠. 이번에 없네.
엔아르딘 샤쿠라스.
엔나라딘 샤크라스.
샤쿠라스도 영원한 밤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형성한 전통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
그게 아직 가능하다고 믿소.
그대의 상상 이상일 것입니다. 그림자의 길에 대해 아는 게 있습니까?
거의 없어. 그대들은 관습을 은밀히 지키더군.
그것은 우리들의 가장 신성한 의식입니다. 입문자는 홀로 서 있고 그 부족원들이 어둠 속에서 입문자를 덮칩니다. 버텨내면 그림자 사냥꾼이 되죠. 진정한 암흑기사 말입니다.
왜 이 얘기를 해주는 거요?
그대는 암흑기사로서 홀로 서서 무수한 적을 상대했습니다. 많은 이를 위해 그대의 목숨을 걸었죠. 그대는 우리가 걸은 길을, 그림자의 길을 이미 걸었습니다.
호호.
그대는 칼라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그대는 암흑기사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야, 완전 산산조각 나서 이미 암흑기사란 말인가.
제라툴의 경고에 귀를 기울이기만 했더라도 우린 칼라를 잃었다. 이젠 샤쿠라스까지. 하지만 우린 살아있다. 그것만으로도 큰 선물이 아닌가. 우린 칼라를 잃었다.
알았어. 다음 지역은 코랄로 가볼까?
처음엔 아이어, 그리고 이젠 샤쿠라스까지. 우리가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이 무너지고 있다. 그럼에도 우린 계속 전진해야 한다. 젤나가 중추석은 코랄의 테란들에게 있다. 제라툴의 예언이 맞다면 그 중추석이 우릴 구원으로 이끌 것이다. 사령관 레이노를 오랜 시간 만나지 못했으나 난 그가 중추석을 우리에게 줄 것이라 믿는다.
이게 전에 출발할 때도 똑같은 대사였는데 이제 샤쿠라스 파괴되고 나니까 샤쿠라스가 파괴되었다라는 얘기가 추가가 되네요. 꼼꼼한 걸. 네, 강수지 맞아요. 헛.
회피도야!
배틀크루저가 상대할 만한 함선은 아닌 것 같은데.
프로토스 함선, 여기는 사령관 제임스 레이너. 아르타니스? 이야, 이게 얼마만이야, 친구.
레이너, 내 친구야. 한창 바쁜 모양이로군.
뭐, 늘상 하는 일이지.
이자들은 대체 누구지?
메비우스 특전대라고 나루도 박사 밑에서 일하던 정의 호위군이야. 놈들이 코프룰루 전역을 쑥대밭으로 만들고 있어. 보고에 따르면 혼종이 공격을 이끌고 있다고 하더군.
혼종이 배틀크루저를 타고 다녀?
그렇다면 아몬은 온 세상에 손을 뻗친 셈.
격병을 보강해! 세븐 알파 지점으로 이동! 전선을 형성해야 한다. 놈들이 우리의 궤도 방어기지인 하늘방패를 장악했어. 그곳에 대기평형 유지장치를 파괴한 것 같아. 빠르게 하강하고 있어. 추락하는 순간 아우구스트 그라드는 끝이야.
우리가 막겠다, 사령관. 그들의 함대를 공격해 적의 접근을 저지하라.
이거 옛날로 돌아간 기분이군, 친구.
확실히 이렇게 보니까 또 1편 내용이 좀 궁금하긴 하네요. 아, 역시 죽창을 써야 되는가? 보조 시스템 안 올리고 <laughs> 태양의 창 한 방으로 빵빵빵. 아, 1편 했죠. 하긴 했는데 너무 옛날이라.
제 수하에
1편 생각해보세요. 1편이 발매될 때가 언제예요? 그리고 그때는 제일 처음 했을 때는 다 영문이었잖아요. 시나리오 봐도 와, 그런가 하고 넘어갔지.
다시 알려드려야겠군요. 신성한 법규 대울에서는 열등한 존재의 일에 관여하는 걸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제국에 직접적인 위협이 되지 않는 한 말입니다. 이 테란을 돕기로 결정하신 건 다소 혼란스럽습니다.
왜 그들이 열등한 존재라고 추측하나, 로아나?
열등한 존재라고 추측하나 로아나.
추측하는 게 아닙니다. 직접 보십시오. 어리석고 원시적이죠. 저들은 신체의 구멍, 그러니까 입을 통해 소통합니다.
나를 비롯한 많은 이들이 그렇게 생각했었다. 하지만 난 저들의 고귀함을 보았다. 그대도 언젠간 그럴 테고.
확실히 로아나 뭐 대의회 쪽은 아마 좀 귀족적인 그런 게 있었으니까 아무래도
정찰병으로부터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로아나가 한번 큰일 지를 것 같은데 이거.
아몬이 병력들을 나누어 코프룰루 구역의 여러 지역을 정복하려는 것 같습니다.
운명이 또 한 번 우리를 하나로 묶었군, 제임스 레이너.
운이겠지.
운이란 건 철저히 인간의 관점으로 본 개념이다. 우리 프로토스는 사건의 동시성 뒤에 숨겨진 더 큰 설계를 보지.
당신이 어떻게 보든 결과는 똑같아. 그래, 무슨 일로 여기까지 온 거야, 아르타니스?
제라툴은 그대들이 갖고 있는 그 유물, 중추석이 우리를 젤나가로 인도해 줄 것이라 믿었다.
제라툴은 어디 있지?
이제 이해하네.
암흑 정무관은 아이오에서 쓰러졌다. 그의 마지막 희망은 내가 그의 여정을 이어 아몬을 막을 방법을 찾는 것이었지.
진짜. 그 여정이 결국 그렇게 끝날 거란 걸 알고 있었어.
그의 빈자리는 크다. 그와 친구였다고 들었는데.
제라툴의 그 망할 예언 때문에 유물을 손에 넣는다고 엄청 고생했지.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 제라툴이 그렇게 말했다면 가져가. 이제 당신 거야. 그런데 일단은 도시부터 구해야겠어.
그러니까 프로토스도 왠지 전통과 뭐 역사 거기에 얽매여서 뭐 많은 걸 못했겠죠.
하늘방패가 큰 위험에 처했어, 친구. 하늘방패를 다시 가동시키지 못하면 아우구스트 그라드는 핵폭탄에 맞먹는 충격을 받게 될 거야. 메비우스 특전대 병사들이 지금 하늘방패 위에 있어. 자살 특공대나 다름없는 놈들이지. 죽는 한이 있어도 공격을 멈추지 않을 거야.
장비를 정지함, 안 되잖아! <laughs> 이거 진짜 많이 써먹네요. 한국에서 정말 유명한 그거네. 하프라이프. 장비를 정지합니다. 안 되잖아.
이거 안 좋은데. 하늘방패가 오래 버티지 못하겠어. 이 속도라면 길게 잡아도 10분 안에 우리의 수도 위로 곤두박질 칠 거야.
그대의 말이 맞다, 사령. 메비우스 특전대가 지금 이 순간도 기지의 대기 평형 유지 장치를 무력화시키고 있다.
손상된 장치를 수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리가 된다고?
그래. 그런데 그건 메비우스 특전대가 뭐라도 남겨놨을 때 가능한 얘기야. 아르타니스, 저 녀석들을 처리해주면 내 부하들이 그 평형 유지 장치를 수리할 수 있을 거야. 그러면 필요한 시간을 벌 수 있어.
서둘러 이동해야 합니다. 평형 유지장치 5개의 동력이 모두 복구되어야 기지의 추락을 막을 수 있습니다.
난 여기서 나가야겠어.
중앙평형유지장치가 근처에 있다. 그걸 먼저 확보하면 나머지 네 곳을 공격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 것이다.
이걸로 될라나 해볼까?
내구도를 새로 계산했습니다.
사령관, 이제 수리 작업을 진행할 수 있다.
고마워, 아르타니스. 내 부하들이 이곳에 감지탑을 건설하고 있어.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 지역을 통과하면 경고해 줄 거야.
오케이. 빠라빠. 여기도 타임 어택이에요. 아유 참. 빨리빨리 해야겠네 그러면. 저는 항상 최대한 많이 빨리 확보를 한 다음에 싸우는 편이라. 의회를 사이버네틱스고.
베스핀 가스가 더
야, 베스핀 가스 엄청 먹네 이거. 10분, 12분 시간이 없구나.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다 템이면 되지 않을까? 암흑성소. 보조 미션도 있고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씨.
전방에 전자기 무기가 감지됩니다. 이 장치에서 발산되는 파동이 우리 보호막을 천천히 손상시킬 겁니다. 하지만 저들의 태양석 반응로를 유용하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장치들을 파괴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만. 하나만 더. 아니, 이게 보이나? 아이어에게. 가자. 야, 게이트웨이 준비해. 오, 게이트웨이로 간다.
메비우스 특전대, 우리 연결체 지점을 공격하려 방어병력을 전개해라.
내가 돌아왔다. 교전 개시. 영망의 전투가 펼쳐진다.
아니, 잠깐만. <laughs> 야, 기껏 공격하러 갔더니 영이 또 씨.
내구도 추정치를 갱신합니다.
잘했어. 수리 인원이 그쪽으로 가고 있어.
이거 부셔줘야 되는 거죠?
조심해. 메비우스 특전대가 평형 유지 장치를 지킬 증원군을 보내기 시작했어. 저항이 만만치 않을 거야.
하고
제 추측이 맞았습니다. 이 태양석 반응로를 활용하면 태양핵의 에너지 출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기지에 이런 장치가 2개 더 감지됩니다. 가능하면 장치를 모두 찾으십시오. 영망의 전투가 펼쳐진다.
자, 가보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그러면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우.
자, 정비하시고.
세 번째 평형 유지 장치를 확보했다.
알았어. 수리 작업을 진행하지. 하, 메비우스 특전대 녀석들 독이 단단히 오른 모양이군. 엄청난 병력이 평형 유지 장치를 지키고 있어. 병력을 충분히 모아서 공격하라고.
지금 충분해. 가자. 빠싸! 빠사! 빠사!
태양석 반응로를 함선으로 소환합니다.
어둠 속에
내구도를 새로 계산했습니다.
이제 적의 손에 남아있는 평형 유지 장치는 하나다. 서둘러야 한다.
드래곤을 지켜야 돼. 여기죠? 요. EMP.
마지막 태양석 반응로를 함선으로 소환합니다. 반응로를 최대한 빨리 설치하겠습니다.
아이어에게 미션 너무 좀 편하게 했는데? 빨랑빨랑 오라우. 설마 이걸로 끝나는 건 아니겠지?
아, 진짜 끝이야?
레이너, 내 친구여. 하늘 방패는 안정화되었고 메비우스 특징은 후퇴하고 있다.
보통인지라. <laughs>
호너 제독이 곧 기지를 통제할 거야. 이번 건 자네에게 정말 큰 빚을 졌군, 친구.
다행이네요. 장비를 정지. 안 되잖아. 급한 줄 알고 빨리 했더니.